Healthy, homemade, recipe. 비트 크림 파스타. Ingredient. 비트, 스파게티면, 베이컨, 양파, 양송이, 크림. How to make. 비트를 곱게 갈아 준비한다. 스파게티 면을 삶아 준비한다. 팬에 오일을 두르고 베이컨과 양파, 양송이를 볶다가 크림을 붓고 끓인다. 삼의 일을 넣어 핑크색을 낸다. 이후에 스파게티 면을 넣어 익힌 후 소금 간을 하면 완성된다. 바지락을 넣은 된장 크림 파스타. Ingredient. 바지락, 양파, 마늘, 된장, 스파게티 면. How to make. 오일을 두른 팬에 마늘, 양파를 볶다가 바지락을 넣고 뚜껑을 덮어 익힌다. 바지락이 입을 벌리면 이에 크림을 붓고 된장을 넣어 풀어준 후 살짝 끓여준다. 이에 삶아놓은 스파게티 면을 넣고 한 번 더 끓여주면 완성. 된장으로 간을 맞추면 되므로 소금 간은 따로 필요 없다. 치킨 머시룸 파이. Ingredient. 닭가슴살, 각종 버섯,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 허브, 버터, 우유, 생크림. How to make. 닭가슴살과 각종 버섯을 큼지막하게 썬 후 소금과 후추, 올리브 오일, 허브 등으로 marinade한다. 팬에 버터를 녹이고 밀가루를 넣어 약한 불에 잘 저으며 볶다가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끓여 베사멜 소스를 만든다. Marinade한 닭가슴살과 버섯을 잘 볶다가 만들어 놓은 베사멜 소스를 넣어 섞어 볶아준 후 소금 간한다. 밀가루에 버터와 소금을 넣어 잘 반죽해 냉장고에 휴지시킨다. 사반죽을 얇게 밀어 파이틀에 모양을 만든 후 삼의 필링을 넣고 얇게 편 밀가루 반죽을 위에 덮는다. 백팔십 도 오븐에서 십팔에서 이십 분 정도 구우면 완성. 초코 퍼지 케이크와 아이스크림. Ingredient. 버터, 설탕, 달걀, 밀가루, 다크 초콜릿. How to make. 크리무한 버터에 설탕을 넣고 잘 저어준다. 부드러운 크림 상태가 되면 일내에 달걀을 넣어 잘 풀어준 후 소량의 밀가루를 넣고 살살 저어준다. 이에 녹인 다크 초콜릿을 섞어준다. 준비된 틀에 붓고 백팔십 도 오븐에서 십에서 십이 분 정도 굽는다. 너무 오래 구우면 속까지 다 익어버리므로 구우면서 손가락으로 눌러보고 말랑말랑한 정도일 때 오븐에서 꺼낸다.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함께 담으면 완성.